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역사는 항상 예상치 못한 돌풍의 서사로 점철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역가왕3의 무대 위에 선 참가자 빈예서가 몰고 온 파장은 단순한 돌풍을 넘어 K트로트 산업 전체의 지형도를 영구적으로 바꿔버릴 수 있는 지각 변동 그 자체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도전은 미스트롯 시리즈가 구축했던 기존의 성공 방정식을 철저히 해체하고 있습니다. 방송 노출, 대중 인지도 상승, 팬덤 유입이라는 전통적인 프로세스가 아닌 독립적 브랜드 구축, 팬덤 자립도 극대화, 경연 프로그램 영향력 강화라는 역설적인 경로를 밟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승률을 논할 때 더 이상 가창력이나 무대 매너 같은 좁은 범위의 경연 요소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고 입을 모읍니다. 대신 그녀의 팬덤 데이터, 비즈니스 모델의 독립성, 그리고 지난 2년간 축적된 실전 경험이라는 세 가지 구조적 변수를 통해 빈예서 현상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그녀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기준점이자 미래의 바로미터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왜 빈예서의 현역가왕3 승률이 트로트 산업계에 이토록 충격적이고 주목할 만한 화두가 되었는지 그 배경을 5가지 핵심 구조적 분석을 통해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빈예서 현상의 가장 충격적이고 주목할 만한 핵심은 그녀의 성공 기반이 온라인 화제성이나 젊은 세대의 일시적 인기가 아닌 시니어 팬덤이 주도하는 압도적인 오프라인 소비력과 조직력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로 작용하며 기존의 모든 승률 계산법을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기사에 명시된 대로 불과 1년여 만에 공식 팬카페 회원 수가 약 7,680명 수준에서 13,000명 이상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했다는 수치는 단순한 지지율 상승을 넘어 여성 트로트 가수 전체를 통틀어 최상위권에 해당하는 결집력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숫자의 진정한 의미는 규모 자체가 아니라 그 팬덤의 구성과 소비 특성에 있습니다. 빈예서의 팬덤은 시니어 팬층이 주축을 이루고 있으며 이들은 10대에서 20대 팬덤이 주도하는 스트리밍이나 온라인 투표 활동에서는 상대적으로 낮은 지표를 보일 수 있지만 공연, 굿즈 구매, 현장 행사 참여와 같은 오프라인에서의 실질적인 소비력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머니 파워를 자랑합니다.
시니어 팬덤이 가진 이 머니 파워는 단순한 호감이 아닌 가수 활동에 대한 투자와 책임감을 기반으로 합니다. 통상적으로 50대 이상 시니어 세대는 젊은 층에 비해 가처분 소득이 높고 문화생활에 대한 지출을 가치의 저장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K-트로트 시장 분석가들에 따르면 시니어 팬 한 명의 연평균 굿즈 및 공연 관련 지출액은 2030대 아이돌 팬덤의 평균 지출액보다 최소 1.5배 이상 높게 나타나는 충격적인 통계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비는 앨범 판매량이나 스트리밍 횟수처럼 단기적인 차트 성적으로 환산되지는 않지만 빈예서라는 브랜드의 재정적 안정성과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을 구조적으로 뒷받침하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이들은 충성도를 금전적인 지원과 현장 참여로 직접적으로 입증하며 이는 빈예서가 변동성이 큰 연예계 활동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경제적 보호막을 갖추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경제적 기반은 그녀의 활동 영역을 방송사의 영향권 밖으로 확장시키는 결정적인 동인이 됩니다. 더 나아가 빈예서 팬덤의 또 다른 충격적인 강점은 바로 조직력의 고도화에 있습니다. 비록 이들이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처럼 모바일 앱 투표나 SNS 확산에 익숙하지 않을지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발휘하는 오프라인 결집 능력과 문자 투표 시스템에 대한 높은 이해도는 가히 압도적입니다. 트로트 경연의 최종 라운드에서 승부를 가르는 주요 지표는 여전히 대량의 문자 투표인데 시니어 팬들은 지역별, 세대별 혹은 오프라인 모임 기반의 탄탄한 조직망을 통해 투표 독려 활동을 체계적으로 수행합니다. 이들은 투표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시간당 목표치 설정, 인증샷을 통한 결속 강화 등 마치 정교한 선거 캠페인을 방불케 하는 효율적인 조직 관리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이처럼 digital divide가 존재하는 환경 속에서도 그들이 익숙한 아날로그식 조직 운영과 머니 파워를 결합하여 경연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결정적인 캐스팅 보트를 행사한다는 사실은 빈예서의 승률을 단순한 인기 차원을 넘어선 구조적인 우위로 격상시키는 핵심 변수입니다. 이러한 소비 패턴은 경연 프로그램의 최종 승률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두 가지 지표에서 충격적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첫째, 문자 투표의 결집력입니다. 시니어 팬층은 높은 충성도와 자발적 홍보력을 바탕으로 투표 독려 및 현장 참여율에서 압도적인 효율을 보입니다.
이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일 경우 실시간 득표에서 발휘하는 결집력은 일반 대중의 일시적인 호감 투표나 2030세대의 가벼운 온라인 투표와는 질적으로 다른 파괴력을 가집니다. 둘째, 브랜드 가치 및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입니다. 빈예서의 첫 팬미팅이 1000석 규모를 단숨에 전석 매진시켰고 4만 명이 운집한 대형 공연에서 존재감을 증명한 사례는 13세의 가수에게서 찾아보기 힘든 매우 이례적인 기록입니다. 특히 팬미팅 티켓이 오픈과 동시에 매진된 속도는 그녀의 브랜드 충성도가 대기 수요를 넘어 즉각적인 구매 행동으로 이어지는 극도의 활동성을 입증합니다. 이 기록들은 그녀의 팬덤이 단발성 인기에 그치지 않고 공식 굿즈 구매율과 현장 참여율을 통해 가수에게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제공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녀가 방송사의 불규칙한 편성이나 분량에 의존하지 않고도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경제적 자립 기반을 마련했음을 뜻하며 결과적으로 경연 프로그램 외적인 요소에 집중할 수 있는 구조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기존 트로트 스타들이 주로 방송사의 막강한 홍보력과 기획력에 힘입어 탑7 이후의 활동을 이어갔다면 빈예서는 이미 경연 이전에 스스로의 팬덤을 통해 수준의 경제적 보호막을 구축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팬덤 구조를 방송 의존형이 아닌 팬덤 자립형 비즈니스 모델의 초기 형태로 평가하며 이는 빈예서가 경연의 초반 화제성을 넘어 우승 가능한 사람으로 분류되는 가장 결정적인 그리고 충격적인 이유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 세력이 아니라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주요 소비 주체이자 경제적 동력원으로서 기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13세의 가수에게서 나오는 팬덤의 충성도와 소비력은 기성 가수들의 그것과 견줄만한 혹은 능가하는 수준에 도달했으며 이는 트로트 시장의 미래가 노년층의 실질적인 구매력에 의해 좌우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충격적인 예고편입니다. 더 나아가 이 강력한 팬덤의 힘은 빈예서에게 장기적인 커리어 안정성을 부여하며 그녀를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닌 미래 트로트 산업의 경영자형 아티스트로 평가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근거가 됩니다. 그녀의 팬덤 구조는 트로트 경제학의 판도를 뒤집는 뉴모델로 기능하고 있는 것입니다. 빈예서가 현역가왕 3에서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로 떠오른 두 번째 충격적인 이유는 그녀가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 육성 모델, 즉 방송사 종속 구조를 전략적으로 거부하고 독립적인 브랜드 자산을 구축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K트로트 산업의 오랜 관행과 성공 공식을 정면으로 뒤집는 행보였으며 결과적으로 그녀의 승률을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견고한 구조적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기사에서 언급된 대로 그녀가 미스트롯 3 종료 후 TV조선에서 진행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전격적으로 불참하겠다고 선언한 결정은 당시 업계에 작지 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대형 경연 프로그램 직후의 전국 투어는 참가자들에게 가장 확실하고 안정적인 인지도 유지 및 수익 확보의 통로로 여겨져 왔기 때문입니다. 이 결정은 단기적으로 갈라쇼나 미공개 무대에서 분량이 축소되거나 배제되는 일이라는 불이익을 감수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강행되었습니다. 이 불참 선언의 충격은 단순히 스케줄 조정의 문제를 넘어 트로트 엔터테인먼트의 표준 계약 모델 자체에 대한 도전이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기존의 경연 프로그램은 최종 합격자들에게 장기간의 매니지먼트 권한과 공식 투어 참여 의무를 부과하는 구조를 취해왔습니다. 투어 수익은 방송사와 기획사, 그리고 가수 사이에 일정 비율로 분배되며 이는 경연 종료 직후 가수들에게 가장 큰 현금 흐름을 제공하는 주요 수입원입니다. 빈예서 측의 불참은 이 공식적인 수익 창출 경로를 자발적으로 포기하고 대신 독자 수익 모델을 선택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엔터테인먼트 법률 전문가들은 이러한 행보가 장기적으로 방송사의 매니지먼트 독점 구조를 약화시키고 가수 개인이 자신의 IP와 수익 분배에 대해 더 높은 협상력을 가질 수 있는 선례를 남겼다고 평가합니다. 이는 13세 아티스트가 업계의 거대 권력에 맞서 경제적 자율권을 선언한 충격적인 사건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나 이 독립 행보가 가져온 장기적인 이점은 단기적인 손실을 압도했습니다. 이 전략은 빈예서를 방송사 의존도가 낮은 독자적 활동 노선을 구축하게 만들었고, 이는 장기적으로 더 큰 브랜드 자산으로 쌓이게 되었습니다. 기존 트로트 가수들은 방송사의 출연 여부, 편성 시간에 따라 인지도와 수익이 불규칙하게 변동하는 방송사 리스크에 취약했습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이 리스크로부터 스스로를 해방시켰습니다. 대신 그녀는 단독 팬미팅 개최, 다수의 행사 참여, 공식 굿즈몰 운영, 팬카페 활성화 등 팬덤을 중심으로 한 활동에 집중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그녀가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 출신 가수가 아니라 팬덤과 직접 소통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하나의 독립된 브랜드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비즈니스 모델은 방송사가 아닌 팬덤이 가수를 움직이는 구조를 확립했습니다. 트로트 가수에게 중요한 지표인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강력한 팬덤 기반으로 형성되었다는 점은 기존의 스타들과 확실히 차별되는 지점입니다. 방송사에 의해 불규칙하게 변화하는 분량이나 변성기의 영향을 받지 않고 활동을 이어가는 이 모델은 승률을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견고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투어 불참은 희소성의 원칙을 활용한 고도의 브랜드 전략으로 분석됩니다. 전국 투어에 참여하는 다수의 탑 가수들 틈에서 빈예서가 겪을 수 있는 노출 포화 및 개성 희미화 위험을 사전에 차단했습니다. 대신 그녀는 단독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의 프리미엄하고 집중적인 경험을 제공하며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했습니다. 이 전략은 그녀의 팬덤에게 독자적인 콘텐츠를 소비한다는 강한 소속감과 자부심을 심어주었으며, 이는 팬덤의 결집력을 더욱 강화하는 순환고리를 형성했습니다. 즉, 단기적인 현금 흐름보다 장기적인 IP 가치를 우선시한 결정이었으며, 이는 빈예서의 재도전이 단순한 경연 참여가 아닌 경쟁 환경에 대한 구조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한 전략적 행동임을 입증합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이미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세대형 비즈니스 모델을 실현 중이며, 이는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승률에도 강력한 상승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분석합니다. 즉, 그녀의 현역가왕3 재도전은 단순히 과거의 미련을 털어내기 위함이 아니라 이미 독립적으로 구축된 강력한 팬덤 자본을 바탕으로 플랫폼 의존도는 낮추고 팬덤 자립도는 높여 시장을 정복하려는 전략적 승부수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러한 배경 지식 없이 그녀의 승률을 평가하는 것은 빙산의 일각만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녀의 독립선언은 트로트 가수 지망생들에게도 성공은 더 이상 방송사와의 밀월에만 의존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메시지를 던져주었으며, 그녀의 현역가왕3 결과는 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성공 가능성을 증명하는 리트머스 시험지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이점은 그녀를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업계의 미래를 재단하는 경영인형 아티스트로 평가하게 만드는 충격적인 이유입니다. 빈예서의 현역가왕3 재도전이 충격적이고 주목받는 세 번째 이유는 그녀가 지난 2년 동안 방송 스케줄에 안주하지 않고 전국 각지의 크고 작은 무대를 끊임없이 오르내리며 축적한 실전 경험이 빚어낸 비선형적 실력 성장에 있습니다. 이는 어린 나이의 참가자들이 흔히 겪는 경험 부족이라는 약점을 정면으로 돌파하여 오히려 강점으로 전환시킨 매우 이례적인 성장 과정입니다. 많은 시청자가 기억하는 과거 미스트롯 2 준결승 탈락은 감기로 인한 컨디션 난조와 가사 실수라는 명확한 패인이 있었지만, 전문가들은 바로 이 실패와 이후의 꾸준한 실전이 그녀의 성장을 가속화했다고 분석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방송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수천 명 규모의 대형 공연부터 상업 행사, 지역 공연까지 무대 유형을 가리지 않고 스스로의 레퍼토리를 확장하고 시험하는 셀프 트레이닝 과정을 거쳤습니다. 빈예서가 겪은 가장 큰 구조적 약점은 바로 변성기 리스크였습니다.
아동기에 데뷔하여 활동하는 보컬리스트에게 변성기는 예측 불가능하고 치명적인 실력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빈예서는 이 2년간의 실전 트레이닝을 통해 이 리스크를 성공적으로 관리하고 심지어 보컬 역량을 재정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최근 무대들을 분석하며 과거의 맑고 높은 톤 중심의 보컬에서 중저음 영역의 안정성과 감정 전달력의 깊이가 획기적으로 향상되었다고 평가합니다. 이는 단순히 목소리의 톤 변화를 넘어 성숙한 발성 기관에 맞는 새로운 발성 포지션을 확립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보컬 재구축은 빈예서의 노래가 더욱 깊은 감동과 공감을 자아내게 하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하며 경연 무대에서 요구되는 곡 해석 능력 측면에서 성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변성기를 실력의 퇴행이 아닌 실력의 진화를 위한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러한 폭넓은 실전 경험은 어린 나이의 참가자가 갖기 어려운 세 가지 핵심 능력을 놀랍도록 안정시켰습니다. 첫째, 무대에서의 호흡과 긴장 관리 능력입니다. 다양한 환경에서의 경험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정신적 안정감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현역가왕3과 같은 살떨리는 경연 무대에서 실력적 완성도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둘째, 관객과의 교감 능력 및 표현력의 성숙입니다. 엘리트 스튜디오 교육으로는 얻기 힘든 실제 관객과의 라이브 소통 경험은 그녀의 감정선을 놀랍도록 성숙하게 만들었습니다. 전문 보컬 트레이너들은 13세지만 감정선이 놀랍도록 성숙해졌다. 무대의 완성도와 표현력은 시즌 2 당시보다 월등히 성장했다는 분석을 내놓았으며, 이는 단순히 분위기 좋은 칭찬이 아니라 수많은 실전 무대 경험이 누적된 결과라는 점에서 깊은 무게감을 갖습니다. 셋째, 다양한 장르 및 연출 소화 능력의 확장입니다. 이전 경연 때 보여주지 못했던 새로운 장르나 깊은 감정선을 다양한 환경 속에서 직접 시험해본 경험은 그녀의 실력적 기량을 어린 참가자라는 범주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기량은 이제 강력한 경쟁자로 평가될 수준에 도달했으며, 이는 그녀의 재도전이 단순한 재도전이 아니라 업그레이드된 완성형 아티스트의 등장으로 해석되는 충격적인 이유입니다. 또한 과거의 가사 실수라는 명확한 실패 경험은 오히려 이번 재도전에서 실수가 반복될 가능성을 낮추는 장점으로 작용한다는 전문가들의 평가는 주목할 만합니다. 실패로부터 배우고 이를 수많은 실전 무대에서 보완하며 자신만의 루틴을 확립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는 이제 단순한 신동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 단련된 프로 무대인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으며 이 비선형적인 성장 속도는 그녀의 승률을 예측하는 데 있어 가장 결정적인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현역가왕3 무대는 지난 2년간 그녀가 묵묵히 쌓아 올린 무대 경험치의 총체적인 결과물이 될 것이며 이는 경쟁자들에게는 가장 부담스러운 충격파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방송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실력을 완성시킨 그녀의 이례적인 성장 배경은 그녀의 승률이 단순히 운이 아닌 구조적이고 전략적인 완성도에 기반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빈예서의 현역가왕3 승률이 충격적이고 주목받는 네 번째 이유는 그녀의 현재 강력한 팬덤 기반 위에 세대 확장이라는 잠재력이 결합될 경우 승률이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할 수 있는 구조적 이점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녀의 팬덤은 오프라인 소비력이 강한 시니어층을 중심으로 성인 최상위권 가수와 견줄 만한 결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것은 그녀의 나이와 친근한 이미지, 그리고 빠르게 성장한 실력을 고려할 때 20대 및 30대 팬층까지 흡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분석입니다. 이는 경연 프로그램에서 문자 투표와 실시간 투표의 표확장성 측면에서 가장 강력하고 파괴적인 무기로 작용합니다. 현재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판도는 주로 시니어 팬덤의 조직적인 투표와 중장년층의 일반 투표로 결정되어 왔습니다. 20대와 30대, 즉 MZ세대의 투표 참여는 상대적으로 낮거나 분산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빈예서의 경우 13세라는 나이 자체가 주는 청소년 돌풍의 희소성과 신선함이 2030세대에게 투표할 가치가 있는 참가자라는 이미지를 형성하며 이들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강력한 잠재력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전 시즌들과 여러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청소년 참가자가 돌풍을 일으킨 사례가 많았으며 빈예서는 이미 폭발적인 팬덤 데이터를 통해 그 돌풍의 중심에 설 가장 적합한 존재감과 데이터를 가진 인물로 평가됩니다. 그녀가 만약 경연 후반부로 갈수록 2030세대의 화제성 투표와 응원 투표까지 결합시키는 데 성공한다면 그녀의 승률은 단순한 합산이 아닌 기하급수적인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될 것입니다. 빈예서의 세대 확장 가능성은 특히 디지털 콘텐츠 소비 행태에서 두드러집니다. 그녀의 주요 무대 영상 클립들은 단순한 방송 재방영을 넘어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등 숏폼 플랫폼에서 폭발적인 조회수와 댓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2030세대가 트로트를 소비하는 주된 방식인 snack culture 코드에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빈예서의 무대 영상은 13세의 가창력이라는 강렬한 훅과 트로트 특유의 깊은 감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젊은 세대의 공유 심리와 발견의 즐거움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온라인 화제성은 오프라인 팬덤의 조직력과는 별개로 경연 기간 동안 대국민 응원 투표의 참여율을 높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즉, 빈예서는 시니어 팬덤이라는 안정적인 기반 위에 MZ세대 화제성이라는 가변적 확장 동력을 동시에 확보한 유일무이한 참가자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세대 확장은 단순히 투표의 확대를 넘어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2030세대의 팬층은 온라인에서의 화제성 생성 및 콘텐츠 확산에 능하며, 이는 빈예서가 광고 및 협업 가능성을 높여 전반적인 평가 지표를 끌어올리는 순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즉, 그녀는 이미 견고한 오프라인 소비 기반을 가지고 있지만 온라인 화제성 및 젊은 층의 지지라는 미래 잠재력까지 완벽하게 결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이중 잠재력의 빈예서를 우승 가능한 유력 후보 중 한 명으로 꼽는 결정적인 이유라고 설명합니다. 그녀의 승률은 이미 성인 최상위권 가수와 견줄 수준이지만 세대 확장만 성공한다면 그 파급력은 예측 범위를 넘어설 것이라는 분석은 경쟁자들에게는 가장 충격적인 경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K-트로트 시장의 세대 재편을 상징하는 거대한 흐름의 최전선에 서 있으며 그녀의 모든 행보와 성적은 이 거대한 변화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현역가왕3 재도전이 엔터테인먼트 업계 전반에 던지는 가장 거대한 그리고 주목할 만한 충격파는 그녀의 성공이 단순한 개인의 우승을 넘어 트로트 시장 운영 패턴의 구조적 변화, 즉 뉴노멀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가 구축한 팬덤 기반 독립 노선은 플랫폼 의존도를 낮추고 팬덤 자립도를 높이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전형이며, 이는 트로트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흐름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 트로트 시장이 오랫동안 의존해왔던 방송사 기획 및 관리 중심의 모델에 대한 결정적인 도전장이며, 그녀의 성공 여부는 이 두 모델 간의 패권 다툼의 결과를 결정지을 것입니다. 빈예서 현상이 예고하는 뉴노멀은 바로 IP 주도권의 이동입니다. 기존 트로트 시장에서는 방송사와 대형 기획사가 콘텐츠를 제공하고 가수가 그것을 소비하는 종속적인 구조였습니다.
그러나 빈예서의 사례는 가수 개인이 자신의 IP를 직접 관리하고 팬덤을 통해 그 IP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트로트 기획사 관계자들은 빈예서의 성공은 모든 기획사에게 방송 종속 계약의 재검토를 요구하는 신호탄이라고 언급하며 향후 계약 모델이 수익 배분 중심에서 IP 공동 소유 및 자율활동 보장 중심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독립자산 구축 능력은 트로트 산업을 방송국 주도의 흥행 사업에서 팬덤 중심의 콘텐츠 비즈니스로 전환시키는 결정적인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성공을 통해 트로트 시장의 미래를 결정짓는 세 가지 핵심 요인을 포착합니다. 첫째, 플랫폼 의존도의 하락입니다. 빈예서는 전국 투어 불참 선언 이후에도 꾸준히 성장하며 방송사가 없어도 팬덤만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선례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향후 트로트 가수 지망생들이 소속사나 방송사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고도 팬덤과의 직접적인 소통과 자립적인 콘텐츠 운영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둘째, 팬덤의 주인 의식 및 영향력 증대입니다. 그녀의 팬덤은 단순히 응원하는 집단이 아니라 공식 굿즈몰 운영 등을 통해 가수의 안정적인 수익 구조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팬덤 기반 독립 노선이 공고해질수록 방송사가 아닌 팬덤이 가수의 활동 방향을 결정하고 움직이는 구조가 형성되는데, 이는 트로트 시장 전체의 운영 패턴을 팬 중심으로 바꾸는 강력한 흐름이 될 수 있습니다. 빈예서는 이 흐름의 최전선에서 있는 대표 주자입니다. 셋째, 장기적인 승률과 시장 지속력의 강화입니다. 방송사의 변덕스러운 분량이나 컨셉 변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팬덤의 충성도와 자발적인 소비력을 바탕으로 활동하는 모델은 장기적으로 승률과 시장 지속력 모두를 끌어올리는 가장 견고하고 구조적인 이점을 갖습니다. 기존의 방송 의존형 가수들이 프로그램 종료 후 급격한 인지도 하락을 겪는 것과 달리 빈예서는 이미 활동의 중심축을 확고하게 팬덤에 두고 있습니다. 결국 빈예서가 현역가왕 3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주고 어떤 성적을 내느냐는 단순히 개인의 성적을 넘어섭니다. 그녀의 도전은 트로트 시장의 권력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가를 예측하는 핵심 지표가 될 것입니다. 만약 그녀가 우승하거나 최상위권에 오른다면 이는 팬덤 자립형 비즈니스 모델의 승리로 기록될 것이며 향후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과 기획사들이 이 모델을 따라 새로운 전략을 수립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분석을 종합했을 때 빈예서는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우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유력 후보 중 한 명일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시장의 세대 재편과 비즈니스 모델 혁신을 상징하는 새로운 시작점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충격적이고 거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현역가왕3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트로트 산업의 미래를 결정지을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